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 심령 속에 말씀과 성령님으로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요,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십 장을 본문으로 해서요, 분향단과 물두멍과 간유와 향의 제조와 다시 재림하시는 주 예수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출애굽기 삼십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인데요. 너는 분향할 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장이 일 규빗, 광이 일 규빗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고는 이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연하게 하고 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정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를지며 금테 아래 양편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 그 양편에 만들지니 이는 단을 매는 채를 꿰을 곳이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자, 이 말씀은요, 분향단을 만드는 법입니다. 분향단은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향을 피워 하나님께 향기를 드리는 단입니다. 향은 그리스도의 공로, 즉 그리스도의 의와 성도의 믿음을 지킨 행위와 성도의 기도를 상징합니다. 이것들이 하나님 앞에 향기가 되어 올라갑니다. 분향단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쌌습니다. 금은 믿음을 상징합니다. 육 절인데요. 그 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자, 향을 지성소 밖에 있는 성소에 두어서 거기에서 분향하게 하였는데요. 휘장 밖에 둔 것은요, 그리스도께서 인간 세상에 오셔서 의를 이루어 하나님께 향기를 돌릴 것을 가리킵니다. 기도하는 생활은 지성소 가까이 가는 생활이고 또 하나님의 언약과 속죄소와 가장 가까운 생활입니다. 향단이 네모 반듯한 것은요, 공평성과 정당성을 가리킵니다. 칠 절과 팔 절인데요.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정리할 때에 살을 찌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살을 찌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자, 등대의 등불은 저녁에는 켰다가 아침에는 끄게 되어 있습니다. 이 등불을 저녁에 켤 때에 향단에 향을 사르고 아침에 끌 때에도 향을 살라서 끊이지 않도록 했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 향기가 끊임없이 올라가도록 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공로는 영원히 하나님께 향기가 되었고 성도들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신앙, 믿음을 지킴으로써 하나님께 계속 향기가 돌아가도록 해야 합니다. 구 절인데요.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의 술을 붓지 말며. 자, 이 향단에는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향 외에 다른 향을 사르면 안 됩니다. 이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공로 외에 다른 복음을 더하거나 다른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십 절인데요. 아론이 일 년 일 차씩 이 향단 뿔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일 년 일 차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뿔은 권세를 가리킵니다. 일 년 일 차씩 속죄하는 것은 장, 장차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초림 때에 속죄 제사를 드려 주실 것을 가리킵니다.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인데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이르시되 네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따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온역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대로 반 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이십 게라라. 그 반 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 곧 이십 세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자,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이십 세 이상 된 자는 누구나 다 생명을 속하는 속전을 드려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 속전은 성소의 세겔대로 반세겔씩입니다. 생명을 속하는 속전은 장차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초림 때에 우리를 위하여 피 흘려서 죄값을 치러주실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십오 절인데요. 너희의 생명을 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자, 이 속전은 부자라고 더 내도 안 되고요. 가난한 자라고 덜 내도 안 되고 누구나 똑같이 반세겔씩 내야 됩니다. 이것은 사람의 생명의 가치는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같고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도 빈부의 차별 없이 믿는 자에게 동일하게 미치기 때문입니다.
십육 절인데요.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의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속하리라. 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바친 생명의 속전을 가지고 회막의 봉사에 쓰도록 했습니다. 이는 성도가 하나님의 교회를 받들어 섬길 때에 자기의 몸과 마음과 물질과 생명을 다 들여서 해야 된다는 것을 가리키는데요. 오늘날 교회에서 봉사를 하는 일도 생명을 주님께 들여놓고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일할 때도 헌신적인 봉사를 해야만 하나님께 아름다운 것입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인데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화제를 여호와 앞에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자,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어 회막과 단 사이에 두어서 제사장이 그 물두멍의 물에 수족을 씻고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하도록 했는데요. 물두멍의 물은 청결케 하는 물로서 제사장들이 자신을 씻어 정결케 하여 하나님을 섬기도록 한 것입니다. 오늘날 성도들도 하나님을 섬길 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량함 안에서 철저히 회개하고 믿음으로 자신을 정결케 하여 하나님을 섬겨야 됩니다. 만일 씻지 않고 섬기면 죽습니다. 하나님은 죄와 더러운 것을 진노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량함 안에서 회개함과 말씀으로 자신을 깨끗게 하여 정결한 심령, 새롭게 자라난 깨끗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겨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인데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일러 이르시되 너는 상등 향품을 취하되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계피 오백 세겔을 성소의 세겔대로 하고 감람 기름 한 힌을 취하여 그것으로 거룩한 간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간유가 될지라.
자, 간유를 만드는 법을 가르쳐 주셨는데요. 간유는 제사장이나 제단과 제단 기구와 회막에 발라서 거룩하게 하는 기름입니다. 액체 몰약은 상록 관목의 가지 끝에서 맺히는 액체라고 하며, 육계는 바벨론에서 상품으로 사용했고 월계수 나무의 외피 혹은 내피로 만들었습니다. 창포는 방향 식물로서 이 식물의 줄기에서 향을 만들었다고 하며, 창포향은 값비싼 향료였고요. 섬유의 석류의 재료로서만 사용되었습니다. 계피는 계수나무 껍질입니다. 이상의 여러가지 향료와 감람 기름을 배합하여 간유를 만들었습니다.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인데요. 너는 그것으로 회막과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며 등대와 그 기구며 분향단과 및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성물로 구별하라. 무릇 이것에 접촉하는 것이 거룩하리라. 너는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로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자, 거룩한 기름을 회막과 제단이나 그 기구들에 발라서 거룩하게 하도록 하였고요. 제사장들에게 발라서 거룩하게 하여 직분을 행하도록 했습니다. 기름은 성령님을 상징합니다. 기름을 부어 발라 거룩하게 한 것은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의 영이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말씀과 성령님으로 거듭나게 하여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시기를요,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분의 기름 부으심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는 이미 그 안에 성령님의 기름 부음으로 거룩하게 된 영이 있어서 거룩하게 된 자, 성도이며 왕 같은 제사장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요 그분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데요. 거기에 기름을 발라 거룩게 한 것은 말씀과 성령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해 나간다는 뜻입니다. 회막의 번제단과 향단에 발라 거룩하게 한 것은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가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기도로서 거룩하게 되어진다는 것과 또한 성령님으로 기도하고 성령님으로 제사를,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합당한 제사, 예배가 되는 것을 가리킵니다. 또 제사장에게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한 것은 성령님으로 제사장이 하나님께 제사 드리도록 한 것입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인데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간유니 사람의 몸에 붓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자, 간유를 하나님의 명령대로 사용해야 되고요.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이것은 성령님의 은사를 성경 말씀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위하여 사용해야 되고 사사로이 사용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인데요. 무릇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자나 무릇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쳐지리라 하라. 자, 하나님의 거룩한 기름을 하나님을 위하여 만들지 않고 사사로이 만들거나 하나님께서 명하시지 않는 타인에게 부으면 백성 중에서 끊쳐집니다. 그 이유는요, 하나님을 위하지 않고 자기를 위하기 때문이며 하나님의 명령대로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삼십사 절인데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취하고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동일한 중수로 하고. 자, 이 말씀은 향을 만드는 법인데요. 소합향은 눈꽃 모양의 꽃이 피는 키가 작은 나무 껍질에서 채취한 향품입니다. 나감향은 바닷속의 연체동물의 덮개 딱지에서 만든 향품이고요. 풍자향은 지중해 연안의 다년생 초본식물인 페룰라 갈바니플루아라는 식물의 줄기에서 채취한 수지류의 향료입니다. 이 세 가지 향에 유향을 섞어서 동일한 중수로 동일한 무게로 똑같이 섞도록 했, 했습니다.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인데요. 그것으로 향을 만들 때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 향 얼마를 곱게 찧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자, 향을 만드는데 거기에다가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라고 했는데요. 소금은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언약을 상징합니다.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인데요. 네가 만들 향은 여호와를 위하여 거룩한 것이니 그 방법대로 너희를 위하여 만들지 말라. 무릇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쳐지리라. 자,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할 성물을 사사로이 사용하면 죄가 됩니다. 그러므로 백성 중에서 끊쳐진다는 말씀입니다. 자, 이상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귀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받았는데요. 하나님은 너무나 거룩하신 분이시고 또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량함 안에서 하나님께 대한 철저한 회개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으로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그러한 성도는 이제 더욱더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이 세상 모든 악으로부터 거룩하게 구별된 존재들입니다. 특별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에 우리 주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의 신부들로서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또한 밖으로는 잃어진 영혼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며 또 속으로는 안으로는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해 나아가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까지 그 믿음이, 그 신앙의 인격이 말씀과 성령님, 말씀과 기도로 그 신앙이 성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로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날마다 깨어서 준비해 나아가는 그러한 신실한 그리스도인들로 성장해 나아가시기를 다시 재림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